안녕하십니까. 복지건설위원회 이강숙 의원입니다. 우리 구의 경우 구민이 건강이나 취미생활을 위하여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매우 제한되어 있어 필요시에는 타구에 설치되어 있는 공간을 빌려 사용하거나 때로는 포기하는 상황이 발생함에 따라 항상 안타깝다는 생각을 해왔습니다. 구민의 복지 욕구가 증가함에 비례하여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나 취미활동으로 친목을 도모하기 위한 체육 인구는 앞으로도 점차 증가하고 종목 또한 다양하게 늘어날 것입니다. 우리 구는 특성상 공간이 협소하여 체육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공간을 확보하기에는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매우 제한적으로 체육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서울시에서는 휘경동에 있는 유수지를 복구하여 체육시설 등을 활용 목적으로 하는 실시설계 용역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팔억 일천만 원의 용역비를 확보하여 저류조 등을 설치하고 주민 편의시설 설립이 가능하다는 서울시 의견에 따라 우리 구에서는 저류조 상층부 활용 방안에 대한 체육시설 설치 의견을 제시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며, 유수지 상부에 건축물을 건축하게 되면 기본 설계 때부터 의견이 반영되어 실시 설계를 해야 하므로 기본 설계 시에 우리 구에서 활용 방안을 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는 서울시로부터 활용 방안에 대한 의견을 제시해달라는 요구에도 불구하고 견인 차량 보관소나 유수지 및 청소 차고지 등의 관련 부서에서는 활용 방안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서울시는 총 공사비 삼백삼십일억 예산으로 사월에 기본 설계 착수 보고, 팔월에 중간 보고, 시월에 기본 설계 완료 등을 계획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유수지 공사가 완료된 이후 저류조 상층의 용도 변경이나 복층의 건축물 건축을 고민하고 제안하여 축구장 등의 체육시설 설치로 체육인을 위한 체육환경을 조성함은 쾌적한 주변 환경 조성과도 자연스러운 접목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근본 서울시 휘경동 유수지 활용에 대한 용역은 체육시설 공간 확보를 위한 절호의 기회로 우리 구는 휘경동 유수지 상부에 체육시설이 설치될 수 있도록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행정으로 조속히 서울시에 체육시설 설치 의견을 제시하여 동대문 구민과 체육인의 권위를 보장할 수 있는 정책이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